아, 바람이고 하늘이고 너무 좋다. 저 산도 진짜 아름다워요. 색감이 안 담기지만 초록색이 여러 개가 있어요. 우와, 너무 예쁘다. 근데 내가 오늘 샤워하면서 생각을 했는데 오빠가 내 취업 이렇게 축하해주는 꽃다발을 주는 게 우리 한 십 년, 이십 년 나중에 흘렀을 때 사실 별로 그렇게 우리 사이에서 축하할 일이 없잖아, 이제는.
어, 음, 그럴 수 있지.
왜냐면은 보통 축하는 뭐 졸업 축하해, 뭐, 어, <laughs> 입학 축하해, 취업 축하해 하는데.
뭐 이렇게 어, 뭔가 새로운 껍데기를 벗어날 때 하는 거니까.
너무 예뻐, 고마워.
마음에 들어?
음.
다행이다.
취업을 하고, 아, 네. 취업하고 처음 오빠랑 잘못했네요. 그냥 취업 소식을 듣고 처음 맞이하는 주일입니다. 오빠가 이렇게 꽃을 줬어요. 너무 고마워. 자, <laughs> 첫 출근이고요. 어, 생각보다 화장은 잘, <laughs> 잘 된 것 같네요. 네. 옷은 오늘 아침까지 고민하다가 엄마가 사준 린넨 자켓을 입었어요. 잘 찍지 못하겠지만 일단 다녀오겠습니다. 화이팅!
스카이라인 강남역 십 번 출구.
오늘 하루는 어땠나요?
오늘 하루는 정말 이상했어요. 왜냐면은 제가 뭘 보고 있는지, 뭘 하고 있는지, 내가 여기 왜 있는지, 시간은 도대체 왜 이렇게 안 가는지 몰랐거든요. 그 눈이 너무 아팠어요. 라식 수술한 지 얼마 안 됐는데. 근데 뭐 사람들이랑 친해지는 건 전혀 문제 없었어요.
뭐가 제일 기대돼요?
월급이요. <laughs> 오, 예.
기분 좋아?
응. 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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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펴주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에.
집에 오니까 이렇게 편지가 있었어요. 이미, 이미 읽고 한바탕 울었는데 브이로그에 기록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읽어볼게요. 사랑하는 딸에게. 현진아 엄마야. 처음으로 쓰는 편지 같기도 하다. 꼬마 현진이가 어느덧 이십 대 중반 <laughs> 회사에 취직하여 출근을 하다니. 처음 입사 합격 소식 듣고 엄마는 울컥했어. 기쁜 마음도 있었지만 엄마로서 제대로 챙겨주지 못한 미안한 마음에 눈시울이 붉어졌단다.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을까. 스스로 할 일 알아서 하는 거에 항상 대견해하고 믿음직스러웠는데 이번 취업 소식엔 그냥 짠한 마음? 늘 미안하고 고맙다 현진아. 그래도 엄마가 항상 기도하고 있으니 힘내. 살아가면서 관문들이 많은데 이제부터 시작이다라는 생각으로 항상 겸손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차근차근 준비하면서 해결해 가자. 원래 첫 출근할 때 편지를 주려 했는데 늦어져서 미안해. 다시 한번 현진이의 입사를 축하하며 편지 마무리할게. 사랑해 딸 <laughs> 포에버 파이팅. 우리 집의 보배 하트. 이천이십 년 칠월 십칠일 금요일 엄마가.
엄마가 이 영상 볼 땐 엄마 고마워. 사랑해.